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뚝이 무너지는 소리가 여기 지방에까지 많이 들립니다. 서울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여기까지 많이 귀뚜라미 소리처럼 새벽잠을 깨우고 있습니다. 많은 소리들이 들리는데요. 아, 팔봉쌤 이런 얘기 말씀 오래부터 말씀을 드려왔죠. 대한이 지나면서는 경천동지할 일이 생긴다. 그러니까 어떤 분이 또 경천동지할 일이 뭐냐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자, 뭡니까? 스카이데일리에서 부정선거가 나오죠. 지금 뭡니까? 저, 저 홍콩 매체에서도 이제 뭡니까? 그, 그거는 중국 그 다른 데리 그 조사하는 데죠. 거기서도 뭡니까? 아, 이, 과연 내란범은 누구인가 이런 사설을 시길 올릴 정도로, 그런 뭡니까? 거기서는 중국 이미 공안을 다 통과하는 그런 거죠. 이미 중국도 조금 뭡니까? 이재명과 거리를 두는, 더불어 터진 거리를 좀 두는 그런 지금 행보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또 뭡니까? 아, 트럼프 대통령 등극하면서 너무 예, 적대시해서는 안 되겠다. 이미 꼬리를 좀 마는 것이 아닌가, 이러한 또 냄새도 풍깁니다. 그러면 지금은 이재명이는 지금 럭비공이 됐어요. 자, 안에서는 지금 조금씩 이제 이 선수를 바꿔야 되겠다, 이런 어떤 풍자가 많이 나올 겁니다. 그건 이미 어, 사김씨가 저걸 얘기했죠. 사김씨가 이미 김동연, 김부겸, 예, 김두관, 예, 김경수 이런 자들의 목소리에서 이제는 선수 교체 얘기가 본격적으로 나옵니다. 그 다음에 또 저, 저 외야부대에 또 있죠. 그죠? 어, 이런 사람들, 그, 그런 임종석, 추미애, 박지원, 이런 자들의 어떤 목소리, 그죠? 그 다음에 뭡니까? 우상호, 뭐 이런 분들, 그죠? 그 다음에 뭐 여러 사람들이 있죠. 이런 또 목소리 강한 사람들이 앞으로는 이제 점점 더, 예, 또 나오겠죠. 그런 사람들이 국회의장 또 이제 나도 이제 한번 좀 소보로빵 좀 팔아봐야 되겠다, 이렇게 또 나오겠죠. 그래서 조응천 전 의원이 그런 얘기를 했죠. 지금 여러 가지 이제 뭡니까? 이 양사방 뚝이 터질 때는요, 한쪽 구멍만 나와서 터지는 게 아니고요, 여러 군데에서 구멍이 터져줘야 됩니다. 그 구멍 중에서도 뭡니까? 윤석열 대통령 이제 우군들이 돌아오기 시작하죠. 우군들이 뭡니까? 아, 김영 국방장관이, 그죠? 어, 쪽지는 내가 썼다, 뭐 이런 거. 또 대통령이 뭐 절대 이백팔십 만 투자 투여하고 좀 정치인들을 막지 마라. 그리고 절대 인권을 탄압하지 마라. 그러고 뭡니까? 어, 이 옛날에 그 옛날처럼 뭡니까? 시간을 어, 묶어버리는, 그죠? 자정에 묶어버리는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시간에 통제를 하지 마라. 여러 가지 인권보호와 국민보호를 우선으로 했다는 겁니다. 쿠데타가 되고 뭐 자기들만 따라 내란이 되려면 일단은 뭡니까? 그러한 인권을 탄압하는, 어, 국민을 탄압하는 이런 것이 있어야 되는데, 전혀 대통령은 그런 걸 다 뭡니까? 어, 미리 어, 보완하고 예측을 했다는데 맹점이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또 뭡니까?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지금 돌아오고 있죠. 거기다가 또 경찰청장이 지금 석방이 됐죠. 여러 가지 이런 모든 여러 가지 활력소들이 모아지고 있어서 대통령 돌아오는, 제가 늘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복사꽃 피고 능금꽃 필 때, 예, 이재명이는 저 큰 집이나 작은 집으로 간다. 제가 이런 말씀 늘 드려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 공교롭게도 어제 발표가 나죠. 이제는 전 대통령이든 그죠, 현직 뭐 이렇게 당 대표든 이거는 어, 뭐 특별히 어떻게 봐줄 수 있는 여건은 이미 넘어서 버렸죠. 현직 대통령을 가뒀으니까요. 뭐 이월 이십육일 날 공직선거법 결심 공판이 정해져 버렸죠. 이제는 빼도 박도 못하고 법원에서도 이제 물러서지 않는 아마 칼춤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선고는 삼월 말쯤 되면은 이제는 저 남해에서는 복사꽃이 피리라 봅니다. 그리고 그죠? 아, 복사꽃이나 능금꽃 필 때 큰 집이나 작은 집으로 갈 수밖에 없다. 제가 늘 그런 말씀을 드려왔는데 드디어 이십, 이월 이십육일 날 정해졌죠. 그러면 삼월 달에 선고가 난다. 예, 늦어도 그죠. 그럼 사월 초까지라도 선고가 나면 복사꽃 피고 능금꽃 필 때 이제 집에 가야 된다. 이렇게 되겠죠. 이미 또 분위기가 어떻게 많이 달라지냐면요. 우리나라 맘카페가 가장 크죠. 이, 저, 저, 이 지역 도시에서도 맘카페가 가장 힘이 큽니다. 아주 인원수도 상당히 많고요. 거기는 또 젊은 세대들이 마음껏 그리 올 수 있는 그런 거라서 솔직히 말하면 약간 자, 자편향되는 곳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곳에서 이미 뭡니까? Stop the Steal를 얘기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아, 이것이 뭔가 이제는 내란이 진, 진짜 주범이 누군가 뭐 이런 얘기를 이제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맘카페도 이미 올라오고 있고요. 이미 중국도 이제는 조금 거리를 두는 이런 또 스탠스를 지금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뭡니까? 이재명이는 이제는 럭비공 신세다. 그죠? 자, 일로 가도 치고, 아니 당내에서도 이미 그죠? 이 뭐 이제는 뭐 별짓을 다 해보죠. 스카이데일리를 그 시, 시중은행 그 여섯 개 은행장을 불렀죠. 지금 뭔데 뭐 대통령도 아닌데 그죠? 당대표가 여섯 개 시중은행장 부른, 부른 것부터 웃기는 일이지만 또 그거 다 스카이데일리 그렇지 않습니까? 광고를 주지 마라 해가지고 국민은행이 스카이데일리 광고를 끊었답니다. 그죠? 스카이데일리 어, 국민은행이 이미 주고 있다는 걸 알고 왔다는 거죠. 그런 거 찾는 데는 귀신입니다. 예, 그죠? 이재명이가. 그런데 국민은행이 좀 지탄을 또 받기 시작, 육십 개 시민단체에서 그럼 너희들나 우리 예금 다 빼겠다. 이렇게 되면 앞으로 그러니까 이 국민의힘도 참 어리부리해요. 이런 일이 있으면 우리가 거기 은행에 돈을 다 빼겠다. 그래서 거기에 또 이 소속된 시민단체가 얼마나 많습니까? 거기에 또 연관되는 기업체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럼 우리가 스카이데일리 광고 주지 뭐 이렇게 뭐 나오는 이런 어떤 뭐니까 스탠스가 빨리빨리 움직이는데 국민의힘 보면 늘 늦어요. 뭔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너가 빼라. 국민의힘 빼면 우리가 주겠다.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 또 또 국민의힘 당에서 또 이렇게 조금 협조하면은 그래 따를 또 단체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럼 국민의힘 너가 광고 스타일 스카이데일리 빼면 우리가 좀 도와줄게. 왜 못합니까? 그럼 본인이 본인들이 못하면 예, 더 많은 다른 단체를 활용하면 되겠지. 이재명의 특기 아닙니까? 그런 거 본인들이 압력 넣어서 도와주는 거는 특기지 않습니까? 이건 아주 정당한 방법으로 국민은행 또 하나의 기업인데요. 그렇지 않습니까? 다른 기업들 다른 은행 불러가지고 국민은행 국민의힘에서는 자, 왜 편차 편파적으로 광고를 빼느냐, 왜 이런 소리도 한번 못하는 겁니까? 그냥 예, 불구경하듯이 늘 쳐다보고만 있다는 거죠. 저는 그것이 참 한심합니다. 자, 그러면 이재명이는 부를 수 있고 국민의힘은 못 부릅니까? 그럼 왜 작아서 그렇다는 겁니까? 그럼 너 불러서 너 왜 광고를 못 주느냐? 왜 이런 소리 한번 못 하는 겁니까? 이 국민의 한 사람 작은 유튜브도 얘기하는데 왜 그런 자리에 앉아서 그런 소리를 못 합니까? 그런 머리가 안 돌아가는 겁니까? 예, 모르는 겁니까? 예, 알아도 안 하는 겁니까? 참 답답한 현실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스카이데일리를 이제 뭡니까? 그래 압력을 넣어서 광고를 끊었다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육십 개 시민단체가 일어서서 그러면 너 국민은행에 돈을 빼겠다 이런데 스카이데일리에서 이재명을 이제 고발하게 이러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 고발, 저기 고발, 앞으로 이제 고발이 원래 이재명이 특기가 고발한 게 특기인데 이제는 수, 지금 또 열 몇 개가 되지 않습니까? 그죠? 아무 전과가. 근데 앞으로 전과는 이제 수백 개로 오를 수 있는 예, 그런 입장에 와 있는 거죠. 더 중요한 건 안에서 지금 안에서 자살골이 계속 이루어집니다. 이게 경천 동지한 일이 안에서 뭡니까? 박찬대는 말하는 것마다 이제 뭡니까? 카톡 검열해서 또 그 뭡니까? 이제는 여론조사 기관 검열 이렇게 되니까 저 뭡니까? 홍콩에서도 이제 그런 사설이 나오는 거, 저 말리 그죠? 또 저 어딥니까? 방글라데시에서도 도로님 거기를 찍지 마세요 이런 말이 나오고요. 이제는 카톡도 찍지 마세요 이런 말이 예, 방글라데시에서 한글로 해서 도로님 거기를 찍지 마세요. 이제는 카톡을 찍지 마세요. 또 다음에는 뭐가 나오겠어요? 이제는 여론기관 찍지 마세요. 이런 글이 예, 빙자가 되겠죠. 이 풍자하는 이런 데를 얼마나 우리나라가 지금 꼴이 우습겠습니까? 그죠? 그 먼 나라에서 이런 어떤 예, 패러디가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그 이제는 조금 더 보십시오. 여론기관 찍지 마세요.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죠? 이런 것들이 예, 전 세계 웃음거리가 지금 되어가는 그건 누굽니까? 그 한 사람의 야망, 욕망, 한 사람의 뭡니까? 그죠? 패망, 한 사람의 탐욕 때문에 이 전 세계에서 국격이 떨어지고 우리나라가 방, 뭡니까? 지금 웃음꼴이 돼가고 있는 겁니다. 한 사람의 그죠? 그 그릇된 그죠? 패망과 그죠? 탐욕입니다. 대통령 그릇이 안 되지 않습니까? 맨날 모르겠다, 나는 한 말한 적이 없다, 기억이 없다, 선택적 기억을 하고 있는데 이런 사람이 대통령 되면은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는 모르겠다, 기억이 없다, 내가 언제 칸노 캔노, 그지 않습니까? 맨날 정책을 해놓고 안 되면 잘 안 풀리면 내가 언제 캔노, 나는 모르겠다, 그죠? 맨날 또 아래 사람 탓할 거 아닙니까? 네가 잘못했잖아, 이런 한 사람 또 보내버리고 이 사람 지금 있는 현재 어, 지금 그죠, 나무 정권에 윤석열 대통령 정권에도 수많은 수 이십구 명을 보낸데 자기 정권을 잡으면 얼마나 더 잘 보내겠습니까? 너 집에 가, 그죠? 내일부터 마음에 드는, 그죠? 쇠쇠 잘하는 이런 사람도 불러서 또 하겠죠. 그런데 쇠쇠도 이제는 이재명하고 좀 거리를 두는 듯한 이런 스탠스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친구는 지금 여기서도 팽당하고 저기서도 팽당하고 이제 맘 카페에서도 팽당하고, 이게 처음에는요, 제가 늘 그랬습니다. 오동훈이도 아, 숟가락으로 말을 쓸 때 말고삐를 돌려라. 빨리 돌려서 그냥 한남동을 지켜라. 그럼 니는 만구의 충신으로 남을 거고 역적짓은 우리가 눈 감아 주겠다. 또 눈 감아 줄 것이다. 그때는 아주 그, 그죠? 아주 어, 그, 아주 참 힘든 예, 대통령 시간대에 그때 마지막 히든 카드에 이 친구가 말고삐를 돌려서 한남동을 지키고 딱 배신해버리면 이 자는 영원히 충신으로 살 수 있는 김승훈 차장님처럼 영원히 충신과 그저 영원한 이름을 날릴 건데, 결국은 뭡니까? 바둑돌을 끝까지 둬서 이재명이 믿고 더불어민주당 믿다가 지금 뭡니까? 곧 제가 늘 그랬습니다. 저 대한의 오동훈이는 감옥 간다. 이렇게 우종수하고 지금 말씀을 드렸는데 아마 지금 어, 경찰에서 본격적인 수사가 이루어지는가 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이자들은 곧 예, 대통령은 입춘에 나오시고 이자들하고 교, 교체되는 거죠. 바톤 매치가 돼서 이자들은 들어가면 대통령은 금방 나오시지만 아마 오랫동안 아, 햇빛을 보기 힘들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대한에 빨리 말고피를 안 돌리면 너희들은 감옥 간다고 제가 늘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현실로 오고 있죠. 이미 예, 이제 검찰에서 본격적인 수사를 한다. 그리고 이 검찰들 중에서도요, 가장 존경받는 분이 있답니다. 유창종 검사장님이죠. 오래 좀서 검사를 하신 분인데 이분이 아, 모든 것은 지금 다시 검열, 검토를 해봐야 된다. 이미 수사권이 없는 공수처가 수사한 자체, 그 다음에 뭡니까? 기소권이 없는 데다가 그죠? 이미 뭡니까? 어, 구금을 시켰는 이런 여러 가지 작태들, 그리고 서부지방법원의 이 판사들 모든 것이 예, 아마 그 앞으로는 다 조사를 받아야 되고 예, 깜빵에 가야 되지 않나. 이자들이 술책들 일사칠로 이루어진, 이루어진 이자들이 바로 내난이고 이것이 쿠데타입니다. 이자들을 이제는 깜빵에 보는, 특히 있지 않습니까? 차은경이 그죠? 마지막 히든 카드에는 원래 가진 마지막 히든 카드가 교통사고에서도요 마지막에 이렇게 치는 사람이 가장 형벌이 높아요. 그래서 그죠? 앞에서 많이 치워왔지 마지막에 치워버렸잖아요. 지가 마지막 한번 그죠? 고개를 돌려버렸으면 만구의 유관순 열사처럼 될 건데 그죠? 저렇게 아마 평생에 이제 닉네임을 붙어서 타워 팰리스도 곧 나와야 되지 않겠나, 그죠? 이렇게 봅니다. 딸내미 교육을 이제 어떻게 시킬지, 미국에 그죠? 잘 있는지 이미 씨아이에이에 고발이 됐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앞으로 어려움이 상당히 많이 따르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자, 마지막으로요. 어, 우리 또 건, 건드릴 사람 좀 안, 안 건드릴 사람 또 건드리는 게 있죠. 이 옆구리가 터지려면요, 별의별 게 터져요. 김밥 옆구리가 지금 더불어 터진다 계속 터지는데요. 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안 건들 사람이 누굽니까? 예, 꽃보다 전한길 씨를 건드려보는 거죠. 이분 제자가 한 이백만 명이 된다 하잖아요. 그 역사를 공무원 시험, 시험을 치려면은, 그렇지 않습니까? 그 역사를 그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죠? 지금 노량진에 있는, 그죠? 역사 강사죠. 전한, 꽃보다 전한길 씨가 이자를 또 건드려 버리고, 이자가 이자는 현장에 나와버리는 거예요. 나와서 이제는 본격적으로 싸운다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이, 이 사람을 저, 건네간 많은 공무원들이 보고 있지 않습니까? 또 그 제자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이 또 이 사람 강의가 아주 재밌고 유쾌합니다. 예, 유쾌한데 그 유쾌한 강의를 들은 사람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얼마나 이 전한길을 건드는, 이 사람은 중도 보수 이 정도 있었는데 건드려서 지금 완전히 뭐 보수 쪽으로, 예, 완전히 움직이게 만들어버린 이, 이자들이 바로 뭡니까? 자살골을 또 이었다는 겁니다. 근데 안, 안 건드리니까 지금 너무 건드리죠. 카톡 건드렸죠. 전한길 씨 건드렸죠. 여론기관 건드리죠. 저, 그죠? 스카이데일리 건드리죠. 이 자들은 뭐 건드리면 건드릴수록 더 튀어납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공삼공 있지 않습니까? 저도 이공삼공이 세 명이나 있는데요. 이 시대 이공삼공 말 듣습니까? 예, 집안의 어른도 아버지 말 안 듣습니다. 자기 주장이 강해요. 어, 지금 뭐 아직 같은 시대의 사람들은 다 그 동질감을 느낄 겁니다. 어디 아버지 말 듣습니까? 어, 오히려 그저 꼰대 취급 당하죠. 그런데 이공삼공이 거리에 나올 때는요, 본인들이 시각에서 깨어져야만이 이자들은 움직입니다. 절대 남의 식에서 움직이는 세대가 아니에요. 이자들이 보니까, 아, 이재명이 맡으면 대통령이 되면, 그죠? 아, 이 전세도 못 구하고 이제는 집도 못 구하겠고 결혼도 하기 힘들어지고, 예, 그죠? 아이도 못 낳고 취업도 안 되고 알바 자리도 없고, 예, 문재인도 이미 뭡니까? 합숙 효과가 있거든요. 자, 소득 주도 뭐 성장이 어쩌고 저쩌고 해서 뭐 오십두 시간에 지금 알바 자리도 없고 취업도 안 되지 않습니까? 이게 학습 효과에서 이제 이 선동이 먹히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공삼공들이 나가라 해서 나갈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 암말 깨워도 일어나지도 않는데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기들 새벽에 지금 스스로 나간다는 거는 이 친구들이 지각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이 친구들은 자기들이 옳다고 판단해야 움직이는 사람들이에요. 이 자들이 이미 돌이킬 수 있는 말고삐를 돌려버렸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는 저 좌측으로는 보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더불어 터진다는 여기서 더 저기 더 지금 이거 이게 뭐 댐이 터질 때는요, 이제는 숟가락도 못 막지만 포크레인이라도 막지를 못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중에 젊은 시각이라는 이 유튜버가 있는데요. 그분이 이제 서부 지방부에서 일어날 그날, 그날에 바로 그 현장에 있었는가 봅니다. 근데 지금 어 잡혀 들어가서 자기들의 뭡니까 폰도 조사를 하는데요. 무슨 유튜브를 많이 보는지 이것까지 지금 조사를 한답니다. 그죠? 참 뭡니까 또 거기서 바로 풀어준 사람들도 있다네요. 그것은 누굽니까? 바로 예, 제이티비씨 기자하고 한 두 좌편향의 유튜버, 자, 그죠? 좌측 유튜버, 좌빨 유튜브지요. 이런 친구는 바로 풀어줬답니다. 이런 글을 어, 올리면서요, 마지막을 장식할까 봅니다. 젊은 시각 유튜브가 구속되었다고 합니다. 삼자 촬영 영상본에서도 밀려 들어간 상태에서도 촬영 외에는 아무런 행동도 하지, 하지 않음에 대한 증거자료도 충분할 텐데요. 법원 칠 층까지 같이 들어간 제이티비씨 기자는 구속되었습니까? 십오일 관저 안으로 휴대폰으로 무분별하게 찍던 한겨레 기자는 체포되었습니까? 방송국 기자면 치외법권이고 유튜버면 엄중한 법의 잣대를 들여야 하나요? 지금 우리의 나라, 우리나라의 사법 잣대가 만약에 평등하지 한지 묻고 싶네요. 그죠? 젊은 시각입니다. 염려하고 걱정해 주셨지만 법에서는 구속영장이 예, 발부돼서 구치소로 이동합니다. 새벽에 체포되자마자 방문해줘 유성, 어, 유성수 변호사님, 김문수님, 뭐 이런 예, 여러분들이 고맙다는 말을 이렇게 쭉 하면서요. 이분이 지금 예, 어, 몹쓸 곳에 가서 지금 조사를 심하게 받고 있나 봅니다. 아주 젊은 친구고요. 아주 뚜렷한, 그죠? 시각이 밝은 이런 친구가 지금 뭐 구속영장도 직업이 없답니다. 팔십만의 유튜브인데요. 직업이 없다 하고 또 뭐 주거지가 일정치 않다. 어, 직원들을 두세 명 데리고 같이 생활을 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거지가 일정하지 않다. 그죠? 그럼 팔봉쌤도 주거지가 일정하지 않다. 그죠? 뭐 그러면 또 뭐 직업도 없다 이렇게 하겠네요. 그래서 이자들은 귀는 귀걸이, 그죠? 코에 가면 코걸이로 사람들 욕비가 제이티비씨 기자하고 다른 좌빨 유튜브는 이미 내보내줬다는 겁니다. 다 한통속이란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자 이분들을 우리가 구하는데 지금 동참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십시일반 좀 도와줘서 이 변호사도 구해야 되고요. 그래서 같이 지금 모금에 좀 동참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 대학생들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이 젊은 시각에 그 유튜브 하시는 분이 거기서 그냥 그거 찍고 있었답니다. 찍고 있었던데 모든 것을 다 뒤집어 씌우는 것 같아요. 그 제이티비 기사하고 이쪽에는 이미 내보, 내보내서 어, 보니 우리 편이거든요. 내보내줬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아주 큰 핵폭탄을 하나 국민의힘에 전달해 줬답니다. 그것을 뭡니까? 이쪽 이 모든 것을 넘긴 그런 아주 큰 게 하나 터진다고 합니다. 기대 한번 해보시죠. 그것을 이미 예, 그 조사받기 전에 국민의힘에 넘겨줬다고 변호사 쪽으로 이렇게 통해서 넘겨줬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분들을 도우는데 또 동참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팔봉쌤티비입니다.